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예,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삼십구 절까지, 삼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사십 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자가 옳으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고난주간 새벽기도 다섯 번째 날 금요일 새벽이 되어지고, 이 금요일이 이제 정확하게 오늘은 아니겠지만 요일로 따졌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금요일 낮에 돌아가시게 되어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살펴보는 이야기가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모습의 내용을 담고 있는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됐어요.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라. 마가복음 앞부분에서 이야기하기를 예수님이 제삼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다. 음, 더하기 육을 하면 우리 시간이 되어집니다. 제삼 시는 오전 아홉 시. 그리고 제육 시에 어두워졌다. 제육 시는 열두 시. 열두 시를 다른 말로 정오라고 하죠. 가장 해가 중천에 떠 있는 그 시간. 그리고 제구 시는 오후 세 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세 시에 돌아가십니다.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어지는데, 일반적으로 십자가의 형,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들은 삼 일 정도를 살게 되어지고 길게는 일주일까지도 십자가 위에서 견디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빨리 돌아가시게 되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과정 속에 우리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신문받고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물론 그는 끝까지 예수님을 지켰어야만 하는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고자 한 행동 중에 하나는 매를 때려서 풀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영화상에서도 예를 들면 예수님이 매 맞는 장면을 우리가 지켜보기도 하는데, 예수님이 매 맞는 그 매는 태형이라고 해서 말씀드렸듯이 가죽 채찍 끝에 쇳조각 등을 달아서 살을 파고드는 그런 채찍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순간도 밤을 새시고 나서 아침에 잡히시는 시간, 그런 시간들을 이렇게 살펴보고 그 전에 고난당하신 모습들을 살펴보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일반인들처럼 감당하지 못하고 금세 일반적으로 삼 일 정도의 시간이 아닌 여섯 시간 만에 숨을 거두시는, 어, 또 예수님이 숨을 거두신 이후에 에, 다른 이 죄수들과 다르게 예를 들면 음, 무릎을 몽둥이로 쳐서 꺾어버리는, 그래서 몸을 지탱하지 못하고 어, 몸이 앞으로 쏠려지게 해서 거친 호흡을 내쉬며 빨리 말하자면 호흡 곤란으로 숨지게 하는 방식이 있기도 하고, 또 어, 그런 방식을 취하기도 하는데, 예수님은 이제 성경을 응하게 하시는 과정 가운데 뼈를 꺾는 일이 없도록 그 이전에 죽으심이 확인되어지고, 그 죽으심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 일은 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허리에 창을 찔러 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의미적으로는 예수님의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이 땅에 쏟아 부으시게 되어지는데, 성경의 말씀은 응하여지면서 그 뼈가 꺾이지 아니하시는 일반적인 죄수들을 빨리 죽이는 방식에서 예수님이 벗어나게 되어지는, 아니 바꿔 말하면 일반적인 죄수들처럼 오래 버티시지도 못하고 금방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실 만큼 그 이전에 예수님은 많은 고난들을 당하셨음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고난 받으시는 자리, 특별히 이 제가 읽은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 삼십삼 절에 제육 시가 되었을 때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 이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진 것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정오의 시간, 해가 중천에 떠 있는 시간에 어둠이 임한 것이죠. 어떤 신학자는 물론 실질적으로 그것을 설명, 과학적인 어떤 의미적인 것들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의 감정을 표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을 차마 볼 수 없어서 눈을 감아버렸다. 그렇게 이제 문학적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고난받는 장면, 그 장면을 하늘에서 지켜보실 수 없어서 어둠으로 그 장면을 스스로 가려버리신 하나님을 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큰 고난 가운데 있었던 것이고, 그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가 잘 아는 삼십사 절 제구 시에 소리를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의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예수님이 내뱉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말, 말씀, 이 엘리엘리 라마 사박다니는 지난 주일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시편 이십이 편이 인용되어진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유대인들의 관습에는 시의 시편의 가장 첫 절을 인용했을 때는 그 시편 전체를 인용한 것이다 라고 하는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이 물음으로, 이 절규로 시작이 되어지는데, 그 시의 중간에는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것과 같은 장면들, 다윗의 시인데 다윗과 예수님이 오버랩되어서 설명이 되어져요. 나는 비방거리가 되었고 나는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며 그가 스스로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개들이 나를 애워쌌습니다. 내 겉옷을 나누고 내 속옷을 제비 뽑아 가져갑니다. 등등 예수님이 이 십자가 앞에서 당하신 그 희롱당하시는 장면들이 시편 이십이 편의 다윗의 시 가운데 그대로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시편 이십이 편의 마지막 맨 끝에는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시편 이십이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모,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아멘. 이렇게 끝마쳐져요. 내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저들이 나를 모욕거리, 조롱거리로 삼습니다. 저들이 나에게 이렇게 수치를 주고 저들이 내 마음을 이렇게 괴롭게 합니다. 등등 그렇게 고난받으시는 종의 모습을 묘사해 주다가 맨 마지막에는 표현하기를 땅의 끝이 여호와께 돌아올 것이고 모든 나라가 여호와가 주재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의 고난받음은, 그의 외면받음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고 또 많은 이들을 구원하기 위한 과정이었다라고 시편 이십이 편은, 시편 이십이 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고난받고 죽으시는 장면은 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여정이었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한 조롱과 또 예수님을 향한 또 괴롭힘을 이어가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저가 엘리야를 부르나 한번 지켜보자 라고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는 말을 깨닫지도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고, 삼십육 절에는 예수님께 신포도주를 적셔서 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절에 몰약탄 포도주 혹은 마태복음에서 인용한 쓸개탄 포도주, 이것이 마취 효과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마가복음을 보면 포도주를 두 번 주는 거예요. 몰약탄 포도주를 주었을 때 예수님이 마시지 않았고, 그것은 고난을 그대로 감당하시는 마취 효과, 진통 효과를 취하지 않고 우리가 당했어야 될 그 고난을 그 몸에 온전히 태워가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 신포도주는 반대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상칠언, 십자가 위에서의 일곱 가지 말씀이라고 하는 것 중에 요한복음에서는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이 한 구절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도 짐작하건대 저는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을 때에 이 행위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신포도주를 예수님에게 해용 끝에, 창 끝에 해용을 이렇게 껴서 거기에다가 적셔서 입에 대주었는데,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였지만 다른 성경에 보면 그것을 이제 거절하십니다. 신포도주는 마치도 이런 거예요. 갈증 나는 사람에게 바닷물 퍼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짬, 갈증 나는 사람이 짠물을 마시면 더 큰 갈증을 겪는데 이 신포도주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더 큰 고통을 가중시키는 그 갈증을, 목마름을 더 큰 목마름으로 만들어가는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계속같이 힘겹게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데 삼십칠 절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 어떤 말씀을 마지막에 하셨을까? 가상칠언 가운데 여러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저는 여기서 이 큰 소리를 지르신 게 뭐 아야 하고 <laughs> 큰 소리를 질렀겠습니까? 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제 그 음, 말씀이 마지막 말씀으로 짐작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큰 소리는 그냥 제가 상상력을 동원해서 생각해 볼 때 요한복음에 있는 또 다른 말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일 것 같아요. 이 말씀을 크게 외치시지 않았을까? 아, 다 이루었다. 내 삶을 통해서 이 십자가의 고난을 내가 감당함으로 내가 해야 할 그 일을, 아버지께 분부받았던 그 일을 나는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적으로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드렸듯이 시편의 첫 절을 인용하는 것은 시편 전체를 인용하는 것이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고 외면하십니까? 라는 말씀, 그 시편 이십이 편의 끝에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땅의 모든 끝이 돌아오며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이 대주재이심을 알게 하는, 곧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구원의 일들을 주님이 다 이루었다, 완성하셨다라고 주님이 외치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짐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숨을 거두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팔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이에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자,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 이 성소 휘장은 예루살렘 성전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는, 구분하는, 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예, 커튼이죠. 천막입니다. 그 천막의 두께가 손바닥 이렇게 우리 손, 손, 손 정도의 두께, 그렇게 꽤 두꺼운 천막이고, 어, 높이가 십팔 미터 정도 되어집니다. 어, 이십 규빗. 그러니까 십팔 미터면 우리 예배당이 이게 한 십 미터가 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두 배 정도의 길이에 높이에 긴 세로로 세워진 천막인데요. 이 천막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찢어진 것입니다. 사람이 잡아 찢으려도 쉽지 않은 일인데 이게 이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미 벌써 놀라운 현상들이 있죠. 어, 정오 시간에 해가 어두워졌다든지 라는 것입니다. 뭐 마가복음은 기록하지 않았지만 마태복음에는 무덤들이 터져 일어났다, 잠자는 영혼들이 일어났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어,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자연현상들이 일어나는데 이 일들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기도 하고, 백부장 같은 경우는 이 모습을 보고 오늘 삼십구 절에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쉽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이 로마 백부장의 입에서 이 말이 나왔다는 것은 참 의미가 있고 놀라운 말인데요. 로마 황제에게 대하여 신의 아들이라고 칭호합니다. 로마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로마 황제가 주조한 그 돈에도 새겨져 있는, 데나리온에도 새겨져 있는 내용이 그것입니다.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로마 병사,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하여 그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좀 세게 얘기하면 그의 신앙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이 이 십자가 앞에서 송두리째 전환되는 거예요. 로마 황제를 숭배하고 따르던 삶에서 예수를 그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따르겠다는 또 다른 의미의 결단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서 있다, 십자가를 바라봤고 십자가 위에서 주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이 사람은 설득되어진 것입니다. 이 사람은 변화되어진 것이죠. 그 외에도 수많은 일들이 이 십자가 옆에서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의 이야기, 끝까지 충성된 여인들의 이야기도 있죠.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이 성전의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 찢어진 성소에 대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다. 휘장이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 지성소로 나아가는 길. 사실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 칠월 십일 하루 딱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인생들이 나아가는 것이죠. 그 지성소로 누구든지 그 찢어진 휘장을 통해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가 상징하는 의미는 은혜이기도 하고 그 지성소가 상징하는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하심. 여러분, 죄의 시대를 가리켜서 이가봇의 시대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는 이 과정, 이 십자가의 과정 가운데 채찍에 맞고 가시에 찔리고 못에 찔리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의 몸이 찢겨지는 과정을 통해서 그분의 몸이 찢겨지고 제자들의 배신, 사람들의 조롱, 성부 하나님의 외면의 과정을 통해서 그 마음이 찢겨지고, 그렇게 주님의 몸이 그 마음이 찢겨지는 과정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당신의 몸이 찢어지는 그 과정, 당신의 마음이 찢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영적인 의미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며 나아가 그것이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죄 가운데서 떠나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허락하시며 우리, 우리가 고백하지 못했던 하나님께서 대주재, 우리의 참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삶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몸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의 몸이 찢겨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게 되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님이 당하신 이 십자가의 고난, 이 고난의 일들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서게 하며 시편 이십이 편에서 이야기하는 그와 같은 외면받고 조롱당하고 그리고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왜 나를 버리십니까? 왜 나를 외면하십니까? 절규하며 외쳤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는 그 외침의 끝 크게 소리 지르고 돌아가시니라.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어떤 의미인지를 이 말씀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뭐 마지막 내용은 아리마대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사십이 절부터 기록되고 있는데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는 음, 성경이 응하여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하기도 합니다. 어, 부자와 부자의 묘실에 장사되어지는, 부자와 함께 장사되었다라는 표현을 예, 확인하시기도 하시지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 등장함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로마, 로마에서는 십자가형에 처해진 사람들을 예우하지 않습니다. 십자가형에 처해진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죽을 때까지 내버려 두고 나중에는 성문 밖에서 불태워 없애버립니다. 그렇게 됐다면 예수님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육체의 부활이 쉽지 않겠죠. 그래서 뭐 이 로마의 역사를 생각하고 로마의 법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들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성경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를 기록해 줌으로 말미암아 이 아리마대 요셉이 공회, 공회 의원, 나름대로 유대인들 가운데는 굉장히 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예수의 제자됨을 감추고 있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용기를 내어서 요청을 합니다. 빌라도에게 요청했고, 오늘 본문에 빌라도가 아니 벌써 죽었다고 삼 일 동안은 살아있을 텐데 하고 백부장을 통해 확인해보고 백부장이 이미 죽은 게 맞습니다 라고 확인해 주었을 때 그 공회원 아리마대 요셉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 과정이 있었기에 우리는 예수님이 그 창자국 손에 못자국 난 모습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또 기록상 만나게 되어지고 우리 가운데 부활의 소망의 기초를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들을 이, 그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 가시되 무엇보다도 말씀을 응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성취되어지고 그 말씀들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회복되고 구원되게 하시는 이 십자가의 여정을 걸어갔음을 다시 한번 이 아침 기억하시면서 오늘 특별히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날의 의미를 더 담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끌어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